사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다메섹에서 제자 아나니아를 통해서 복음을 듣고 또 성령의 충만함을 입게 되었습니다. 아나니아가 안수할 때에 성령이 충만히 사울에게 역사하였습니다. 사울이 이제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어서 다메섹에서부터 회당에 들어가 전도하기 시작했습니다. 22절에 보면 힘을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였습니다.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23절에 보니까요, 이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였다라고 합니다. 이 부분은 고린도 후서 11장 32절에서 33절에도 같은 내용이 잘 나와 있습니다. 다메섹에서 아레다 왕의 고관이 사울을 잡으려 했습니다. 유대인들과 결탁하여서 함께 사울을 죽이기로 한 거죠. 이러한 계략을 다메섹에 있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알게 되었고, 사울을 구하기 위하여서 밤에 그를 이 다메섹 성에서 탈출을 시켰습니다. 26절에 보면은 사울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서 같은 그리스도의 제자들, 그들을 사귀고자 하였습니다. 교제하고 만남을 갖고 이야기를 나누고자 하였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들이 이 사울을 두려워하면서 그가 제자 된 것을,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 것을 믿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당연한 일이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예루살렘에서 아주 극악하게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그들을 잡아갔던 사람들입니다. 사람입니다. 또 스데반을 죽이는 일에 증인이 되어서 스데반을 죽게 만든 사람이 바로 이 사울입니다. 그러한 일들에 있어서 가장 앞장서서 가장 열심히 교회를 핍박한 사람이죠. 쉽게 믿을 수가 없습니다.
22절에서 25절부터 26절, 7절 이 말씀들 사이에는 몇 년의 시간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에 보면은 사울이 직접 이렇게 기록을 하였거든요. 자기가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 그리스도의 제자된 후에 곧바로 사도들을 만나러 가지는 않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다메섹에서 아라비아로 갔다가 거기서 시간을 몇 년을 보내고서는요, 그러고서 다시 다메섹으로 왔다, 이런 기록이 있어요. 그 이후에 예루살렘을 방문하고 사도들을 만났다라고 바울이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일어난 일은 아니에요. 몇 년의 시간이 있습니다. 단지 예루살렘에 가고자 하였으나 가지 못하고 아라비아에서 시간을 보냈는지 아니면 처음부터 아라비아에서 시간을 보냈는지는 약간 불명확하긴 합니다. 그러나 사울의 말을 들어볼 때는 그가 처음부터 사도들을 만나려고 하지는 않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쨌든 사울은 예루살렘에 있는 성도들에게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다메섹에서는 어땠겠습니까? 성령께서 아나니아에게 말씀하였을 때도 아나니아에도 처음에는 반문하였습니다. 그가 교회를 박해하던 사람 아닙니까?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도요, 사울의 제자 된 것을 쉽게 믿지는 못했을 겁니다. 마찬가지겠죠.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들은 더더욱 그러하였을 겁니다. 오늘 이 사건을 두고서, 성경의 이 말씀을 두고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중요한 메시지를 잘 받기를 바랍니다. 그 첫째가 우리 자신의 악함을 먼저 돌아보아야 합니다. 나의 악함을 먼저 돌아보아야 합니다. 사울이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후에 다메섹에서 전도하다가 아라비아로 갔습니다. 아라비아에서 그가 구체적으로 무엇을 하였는지는 성경에 명확한 언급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가 무엇을 하였겠습니까?
그리스도를 깨달은 후에 성령 충만함을 입은 후에 사울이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처음부터 사울이 복음 전하였습니다. 자기의 상황을 잘 알고 있고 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떤 일을 당할 것인지 누구보다 사울이 잘 알면서도 복음 전하였습니다. 그런 사울이 이 다메섹에서 생명을 건진 후에 도망간 후에 어디 가서 조용히 숨어 있고 자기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였겠습니까? 분명히 사울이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지난 날을 돌아보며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깊이 묵상하는 시간을 가졌을 겁니다. 하나님께서도 당신의 종을 사용하시기 전에 이런 시간들을 허락하십니다. 처음부터 예전에 그랬듯이 열심을 내어서 달려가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멈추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며 먼저 복음을 깊이 묵상하고 깨닫도록 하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람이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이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누구인지 알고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은혜를 사울에게도 주신 거죠. 나의 악함, 나의 연약함, 나의 부족함을 깊이 들여다볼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됩니다. 그리스도를 간절히 원하는 성령의 사람이 되게 됩니다. 디모데전서 1장 14절에서 15절에 보면 사울이 자신이 누구인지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를 아주 명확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도다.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리스도의 긍휼과 사랑과 그 은혜를 고백한 후에 사울이 자기 자신을 말합니다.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니라.
그리스도께 택함 받은 사도요 전도자로서의 그 프라이드, 그 은혜와 그 자랑도 있으면서도 사울은 자신이 철저한 죄인이라는 사실을 늘 가슴에 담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교회를 핍박하고 박해한 사람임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에서요. 어느 목사님이 하셨던 메시지 중에 하셨던 고백인데요. 오래도록 목회를 하셨던 분입니다. 그리고 교회도 잘 성장하고 또 아주 조직되어져 있는 그런 교회에서 목회하시는 목사님이신데 이분이 어떤 일을 계기가 되어서 어떤 계기로 그렇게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영적 상태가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떤 일들 때문에 복음이 막 충만하지 않은 그런 상태에서 문 밖에서 가족이, 아내가 그 문을 열고 들어오는데 갑자기 자기의 마음에 그 사람을 죽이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었대요. 칼을 손에 쥐고서 자기 아내를 내리쳐서 죽이고 싶은 그런 마음이 막 솟구치는 것을 자기가 느꼈다고 합니다. 굉장히 참 대담하시죠. 그런 고백을 하실 수 있다는 게. 그런데 그것이 우리 사람의 속에 담겨 있는 마음들입니다. 살인하고자 하는 마음, 속이고자 하는 마음, 거짓을 내 것으로 하고자 하는 그 마음들, 이것이 하나님 떠난 가운데 우리의 영적 아비가 되었던 사단, 마귀의 마음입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에 말하고 있는 그 말씀이죠. 그저께 대학 동아리의 선배가 갑자기 밤에, 아주 늦은 밤에 그 그룹 채팅방을 하나 만들어서는 자기 선배 후배들 막 그 방에 초청을 했었어요. 자정이 넘은 시간이었는데 되게 놀랬거든요. 제 생각에는 이 선배 술 한잔 하고 갑자기 또 옛날 생각하면서 그렇게 했겠구나 싶었어요. 다음 날 되니까요, 그 방에 있던 이제 불려온 제게는 선배가 되고 또 후배가 되고 동기가 되는 사람들이 이제 막 소란소란 하면서 얘기들을 나눴습니다.
우리를 그 방에 불러 모았던 그 선배가 제가 목사인 것을 알아요. 그래서 아, 김 목사님 오랜만입니다. 잘 있었습니까? 이렇게 인사를 하더라고요. 제가 목사가 된 것을 모르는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었어요, 그 방에. 그래서 목사가 된 것을 두고서 되게 놀라워하더라고요. 당연한 겁니다. 당연하죠. 제가 대학 때 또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굉장히 잘 놀고 잘 어울리고 아주 방탕하게 앞장서서 그렇게 하던 사람이었거든요. 나를 위한 인생을 살고 하나님 보시기에 잊지 말아야 할 그런 죄악의 자리에 저는 서슴없이 가는 사람이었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간의 그 전쟁을 두고 보면서 너무너무 참혹한 그런 일들을 우리가 많이 듣지 않습니까? 미사일을 쏘아서 드론을 날려서 사람들을 죽이는 그런 참상뿐만 아니라 사람의 손에 의해서 직접 자행된 그런 비참한 일들을 우리가 많이 기사를 접했습니다. 과연 사람이 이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 싶은 그런 많은 일들을요. 죽이는 것을 넘어서서 더 참혹한 일들을 많이 저질렀습니다. 러시아의 군인들만 또는 일부 우크라이나의 군인들만 그런 일들을 저질렀겠습니까? 역사 속에 수많은 전쟁 속에 이런 일들이 가득하였고요. 그리고 저는 분명히 말할 수 있습니다. 만약 제가 그 자리에 있다면 저 또한 그런 사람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제 안에 있는 하나님 떠난 가운데 살아온 그 죄악의 모습과 그러한 죄성들, 잠시라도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나올 수밖에 없는 제 안에 있는 영적인 문제와 그런 죄성들은 얼마든지 저를 그런 자리로 또 그러한 일을 하는 사람으로 몰아갈 수 있음을 저는 고백합니다. 우리 자신의 악함을 또한 연약함과 부족함을 깊이 돌아볼 때에 결론이 무엇이냐? 아, 내게는 그리스도만이 필요하구나. 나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그 사랑이 잠시라도 없어서는 안 되는 사람이구나. 이것이 고백되어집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버림받고 환영받지 못하는 그런 일들을 겪을 수 있죠. 심지어는 교회에서도 그럴 수 있습니다. 지금 예루살렘 성도들이 사울을 배척한 것처럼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사람을 보고 상황을 보고 하나님을 원망하기 이전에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들여다봐야 됩니다. 사울이 예루살렘 성도들이 자신을 배척할 때 상처받았겠습니까? 제 생각에는요, 절대 상처받지 않았을 것 같아요. 인간적으로도 자기가 한 일이 있긴 있지 않습니까? 무엇보다 영적으로 사울이 3년 동안 아라비아에서 깊이 하나님과 교제하고 복음 속으로 들어가며 자신과 그리스도를 깨달아간 후에는 사울이 얼마든지 이러한 상황들을 수용할 수 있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복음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나를 먼저 봐야 됩니다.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니라. 사울처럼 나를 먼저 깊이 깨닫고 그리스도를 또한 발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가장 악한 사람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기를 바랍니다. 가장 악한 사람, 가장 강팍한 사람, 이들을 두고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이 사람들을 위하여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기 때문에. 빌립보서 2장 6절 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그리스도께서 왜 자기의 자리를 버리시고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느냐? 종의 형체를 가지시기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겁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이 성도들을 볼 때에요, 당연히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동시에 또한 우리가 좀 보아야 될 부분은요, 이들이 영적인 교만 가운데 있구나. 영적인 교만함도 이들의 그 영적인 상태에 깔려 있습니다.
만약에요, 예루살렘 성도들이 사울이 예루살렘에서 한창 한창 교회를 박해하고 있을 그때에 그들이 집중하여서 사울을 두고 중보하고 이 사람이 그리스도 앞에 깨어지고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고 기도하였다면 3년이 지나서 예루살렘에 사울이 그리스도의 제자라 하며 나타났을 때 이들이 물론 경계할 수도 있고 조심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믿지 아니하고 교제하지 아니하려 하고 환영하지 아니하고 그렇게 했겠습니까? 예루살렘 성도들은 그 핍박과 박해가 한창일 때에 아마도 이 핍박이 그치고 박해가 멈추게 해달라고 또는 자기들을 박해하는 저들을 하나님께서 멸하여 달라고만 기도하지 않았나 보여집니다. 만약에 스데반이 살아 있었다면요. 죽지 않고 핍박은 돌에는 맞았지만 만약에 살아 있었다면 스데반은 사울을 환영하고 기뻐하고 수용하고 그렇게 했겠습니까? 아니면 다른 이들처럼 믿지 않고 배척했겠습니까? 스데반이라면 그를 기뻐하였을 겁니다. 왜냐하면 스데반이 돌에 맞을 때에 그가 성령 충만하여서 자기를 향하여 돌을 던지는 자기 동족을 두고 중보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저들의 죄가 용서받기를, 저들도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스데반은 죽어가면서 기도했거든요. 우리가 우리 자신을 깊이 돌아볼수록 이런 악한 사람들도 두고서 중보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들을 향한 긍휼과 사랑의 마음, 그리스도께서 가지신 그 마음을 우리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울에게 있어서 수용하지 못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사울에게 있어서 이방인이라고 해서 배척할 이유가 그에게 있겠습니까? 죄인 중에 괴수니라.
그래서 사울이 로마서 1장에 또한 고백했습니다. 내가 빚진 자다. 내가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없는 자나 내가 누구에게든지 빚진 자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 먼저 빚을 졌기 때문에. 아나니아와 바나바와 또 다른 성도들에게, 다메섹에 있는 성도들에게, 형제들에게 사울은요, 빚진 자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사울은 이방인에게도 이 복음의 빚을 또 지울 수 있는 사람이 된 겁니다. 교회 안에 들어올 때에 우리가 거리껴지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전에 이 사람이 아주 악한 일을 저지른 사람이라면, 또 이 사람이 전에 이단과 사이비에 깊이 빠져들었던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지금은 바뀌었을까? 지금은 전과 같지 아니할까? 그런 의구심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죠. 이 사람이 전에는 무당이었고 귀신 들렸고 중이었고 신부였고, 이제 이 사람이 정말로 바뀌었을까? 진짜로 그리스도를 깨닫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있을까? 얼마든지 의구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나를 본다면 내가 누구인지 정확히 알고 그리스도께서 종의 형체를 가지셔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그 사실이 정말로 믿어지고 깨달아진다면 우리가 중보할 수 있습니다. 혹 교회 안에까지 들어와서 실수하더라도 성령의 도움을 우리가 구할 수 있겠죠. 말씀을 맺습니다. 사울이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얼마든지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은 아니죠. 사울의 고백처럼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니라. 내가 전에는 핍박자요 박해자였으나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구나. 복음에 대한 감사가 정말로 우리 속에서 나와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 빚진 자로서, 복음의 빚진 자로서 누구를 위해서도 중보하며 그 사람이 영혼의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돕는 전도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죄인 중에 괴수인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날마다 그리스도를 깨달아가게 하시고 날마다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어떤 악한 사람도 어떤 영적 문제 있는 사람도 그 사람을 받아들이고 도울 수 있는 그리스도의 사랑과 긍휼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